캔디크러쉬 젤리 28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
Sweet. Sweet.
특수 캔디는 아래쪽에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최대한 위쪽에 있는 잼을 많이 채워주신 후에 다음 맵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차피 위쪽에 잼을 다 채우지 못하면 다음 맵으로 못 가는 그런 스테이지인 것 같으니까 최대한 빨리 위쪽 맵을 끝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
Marvelous. Sweet.
이제 얼마 안 남았죠. 특수 캔디가 잠겨있는 부분이 가장 어려운 부분이었던 것 같은데 그 부분을 쉽게 넘기면서 바로 다음 맵으로 갈 수 있는 느낌이에요.
Sweet.
일단 이 별사탕은 아껴주시고 왼쪽 구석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걸 아껴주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. 근데 저걸 아껴줄 수 있다면 <clears throat> 두 번째 맵에서 더 효율적인 매칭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아껴주는 쪽으로 진행을 할 건데 지금 움직임 소모가 꽤나 심하고 심한 상태예요. 그래도 어차피 이렇게 시작한 거 조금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잼을 가져와야 되는데, 오케이, 좋아요. 이걸 가져온 게 여기서 이런 효과를 발휘하는 거예요. 어차피 한 번에 다 공략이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무리하더라도 그렇게 그 별사탕 콤보를 가져와 주시면 앞에서 그렇게 움직임을 낭비했더라도 이렇게 빨리 끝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뒤에 맵이 어떻게 생겼는지 전 몰랐어요. 근데 아마도 그런 특수 캔디를 이용해서 잼을 퍼뜨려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었을 거라 생각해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봤습니다.
Marvelous.
수고하셨습니다.